그렇지. JIBOK 형님, 손맛 어떻습니까, 형님?
아, 죽인다, 죽여, 오늘.
아싸!
끝에 또, 우리 선장님이 또 이런 걸 또 보게 해주네.
그러니까 선장님이 오늘 진짜, 아우, 너무, 너무 수고하셨어요, 진짜.
낚시 안 올래도, 네, 선생님, 낚시 안 올래도 이 맛 때문에 오는 거야.
아.
여기 생각나서 또.
이거 동영상 올리면,
이야, 대박이다, 이거.
어? 이게 또 생각나서 오는 거야.
근데 옆으로 나와줘야 되는데 되게 뜰채질 안 될 건데.
선장님 이거 끝이지?
고개 이쪽으로 빼, 이쪽으로.
아, 뜰채랑 갖다 대놨는데 근데 뜰채질이 될랑가 모르겠네. 일단 준비는 하고 있어 볼게요.
대가리부터 쑥 들어가야 돼.
예, 어떻게 보면 여기가 더 뜰채질 하기가 쉽겠다.
형님, 좀 도와주세요, 뜰채질 할 때.
아이,
오치대.
그러면
메타 형 못해.
내가 딸려가.
아, 잠깐만.
나왔어?
아, 근데 이쪽 위험한데? 뒤에 스크루 있잖아요.
아, 진짜. 그쪽으로 가야 되겠다, 형님.
예, 스크루 세요. 예. 잘못하면 스크루에 날, 딱, 얘기인데.
이야, 우리 선장님, 오늘 진짜 고생하시네. 우리 그냥. 와, 드랙 소리 봐라, 씨.
메타 40, 50, 메타 40. 봤지? 저거 보이지?
우와! 우와!
우와, 대물, 대물.
우와! 에이, 40은 안 되겠다. 한 30, 아니, 30은 넘겠네.
가까이. 좀 더요, 좀 더! 안 돼!
아니, 그게 안 하면 안 되지, 안 되지.
어.
이게 들어가냐?
아, 야. 어, 큰일 났어요.
걸렸네.
어, 어찌해야 되지?
이걸 어떻게 빼?
앞으로.
여기로 일로 와서 하세요. 아, 일로 와서 하시라고요.
아가미. 살짝.
존나 긴장되네.
그렇지. 우와!
어!
형님! 화이팅! Good!